냉동실에 보관하지 말아야 할 9가지 식품. 냉동실에 보관하지 말아야 할 9가지 식품. 함유된 성분의 손실을 원하지 않는다면 냉동실에 절대 보관하지 말아야 할 특정 식품들이 있다. 이들은 적게 구매해 신선한 상태로 먹어야 한다. 식품을 제대로 저장하는 것은 돈을 절약하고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주요한 방법 중 하나이다. 이것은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지며 특히 냉장고가 제공하는 저온을 최대한 이용함으로써 가능하다. 냉장고는 조리하고 남은 음식을 저장하거나 마트나 시장에서 구매한 식품이 보존기간을 늘리게 해줄 수 있다. 문제는 모든 식품이 이런 저장 방식에 적합한 것은 아니며 특히 냉동실에 들어가야 할 것은 더 적다는 점이다. 모든 것을 냉동할 수 있다는 말은 사실이긴 하지만 특정한 식품들은 그런 초저온에서 풍미나 질감을 잃는다. 이를 피하기 위해 냉동실에 보관하지 말아야 할 9가지 식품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한다. 1. 샐러드 채소. 샐러드에서 신선한 채소의 풍미를 즐기기 위해 해야 할 가장 좋은 것은 먹고 싶은 양만 만드는 것이다. 하지만 남았을 경우에는 냉동실에 넣지 말자. 이렇게 하면 잎이 시들고 맛있는 풍미를 잃게 된다. 대신 채소를 씻어서 키친타월로 말리고 비닐에 넣어 냉장고 제일 아래 칸에 보관한다. 망가지는 것을 막기 위해 다음날 다 먹도록 한다. 더 읽어보기. 샐러드, 식사가 될 수 있을까? 2.
우유를 냉동실에 보관할지 말지의 여부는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따라 다르다. 평소처럼 마시려고 한다면 냉동실에 보관 시 덩어리가 생겨 해동을 해야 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디저트, 케이크 혹은 기타 요리를 만드는데 사용하고자 한다면 24시간까지는 문제없이 냉동할 수 있다. 껍질을 벗기지 않은 달걀. 모두 알다시피 냉동실 안에서 액체는 고체가 되며 부풀면서 공간을 더 차지한다. 달걀도 예외가 아니며 달걀을 냉동하는 것은 큰 실수가 된다. 달걀 안쪽에 수분이 단단해지고 부풀면서 껍질이 깨지게 된다. 최악인 것은 달걀이 터지면서 냉동실 안에서 아주 기분 나쁜 냄새가 날 것이라는 점이다. 달걀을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냉장고 아래 칸에 두거나 주방의 시원한 곳에 놓는 것이다. 사워크림. 사워크림은 냉동실에 보관할 경우 풍미와 질감을 잃는다. 결과적으로 이것은 아주 별로이며 가끔 다른 레시피에 넣을 가치가 없어지기도 한다. 제품 정보를 확인하고 가능하면 빨리 먹는 것이 가장 좋다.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는 냉동실에 며칠간 둘 경우 질감이 변한다. 어떤 종류는 괜찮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함유된 성분이 손실될 수도 있다. 치즈도 냉동실에 보관 시 쉽게 손상될 수 있는 유제품 중 하나이다. 이 경우 치즈가 단단해지고 부서지며 심지어 부드러움을 잃으면서 모래처럼 변할 수도 있다. 해동을 하게 되면 다른 레시피에 추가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으며 신선했을 때와 같이 기분 좋은 풍미를 경험하게 될 수 없을 것이다. 달걀 흰자 거품. 달걀 흰자 거품이 남은 게 있는가? 그렇다면 얼굴이나 머리카락을 위한 천연팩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것을 냉동실에 보관하려고 하면 결국은 끈적한 질감과 기타 특징을 손상시키게 된다.
해동을 하려고 하면 악취가 나면서 시도하려고 했던 레시피를 망칠 것이다. 감자에는 수분 함량이 많아 냉동실에 넣을 경우 결정이 생기게 된다. 이것을 사용하려고 하면 부드러워지면서 풍미가 변하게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냉동을 원한다면 먼저 뜨거운 물에 약간 익히는 것이 가장 좋다. 감자를 완벽한 상태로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시원하고 어두우며 무엇보다도 건조한 곳에서 보관하는 것이다. 이글 읽어보기. 감자 잘 으깨는 팁 9. 커피는 냉동 후 해동을 하면 기분 좋은 향이 사라짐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에 더해 차가움이 커피의 중요한 영양 성분을 망칠 수 있다. 음식을 보관할 때 아직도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가? 만약 위의 실수들을 저지르고 있다면 다른 저장 방법을 찾아보거나 혹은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양만 구매하도록 하자.